십 년 되면 강산도 변한다, right?
어. <laughs>
<laughs>
먼저 그 대사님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. 대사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봬요.
예, 오랜만이에요. 네, 보고 싶어요. <laughs> 요즘 여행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네, 친구를 만날 수 없어요.
<laughs> 저도 그렇죠. 어, 저도 워싱턴에 한번 가보고 싶더라고요. 상황이 어떤지.
네. 글쎄요. 아마 뭐 조금 뭐 우리 인내심 있게 좀 <laughs> 참고 앞으로 또 여행할 수 있고 그렇게 하도록 해야 돼요.
네.
네.
지금은 워싱턴에 계시는 건 아니죠? You are not in, in Washington 디씨 now.
예예예. 지금 저기 제 가족이 있는 그 그 고향 뭐 고향은 그 몬태나주예요.
예.
그 아 미국 서부인데 산도 있고 어 호수도 있고 경치 너무 좋은데 그리고 사람이 없으니까 그 뭐 social distance 하는 뭐 하는 것은 너무 어 쉬워요.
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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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도 되고.
그렇죠. 그래서 지금 몬태나에 있어요. 네.
음. 그 대사님은 한국에 오신 게 처음 오신 게 언제였어요?
아 칠십오 년도에 있었어요.
칠십오 년.
Yeah. 음.
그러면 그때 한국말을 처음 배우셨어요?
네네. 그때 쪼끔 배웠어요.
그때는 한국말 거의 유창, 지금도 유창하시지만 그때 지금 레벨.
아 야 그때 육 년 동안 있었어요. 그래서 팔십 년대 육 년 동안 동안 있었고 그 뭐 정치 담당이 있으니까 뭐 학생 외 어 어 국회의원들 뭐 어 노동자들 그 그 그 사람들하고 저 얘기를 하니까 그 영어를 못하고 그 항상 한국말로 했어요.
예, 예. 예.
그래서 그때도 항상 외교 외교를 잘하려고 하면은 말하는 것보다는 잘 들어야 하잖아요.
예.
잘 들어야 돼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<laughs> 제가 가르칠 수 있는데 말을 할 때 좀 <laughs>
네. 어, 근데 요즘은 말할 기회가 별로 없으니까 좀 어색하죠.
아. 별로 없어요. 별로 없어요. 물론 뭐 드라마도 보고 영화를 보는데 또 한국말로 좀 많이 변했어요. 그래서 예 뭐 현대 뭐 젊은 세대 한국말을 배워 어 들으면은 또 영어 단어를 더 많이 쓰고 제가 좀 옛날 아주 정 전통적인 한국말을 배우니까 좀 틀려요.
아, 그래요? 네. 음, 음.
달라요. <laughs> 끝까지 좀 해야 되는데. <laughs>
한국 드라마를 보고 이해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시죠? 최근 요즘 드라마.
글쎄요.
음.
글쎄요. 아, 뭐, 저 토픽 제목에 따라서 달라요. 그 정치에 대해서 있으면은 뭐 그 뭐라고 그 chief of staff, I'm trying 뭐 여러 가지 그러면은 거의 다 알아들을 수 있는데 다 달라요. <laughs> K-pop 조금 어려워요.
음. I mean, I know how fluent you are.
<laughs>
My English is problem. Your Korean has no problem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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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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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<laughs> 미국 가고 싶어요.
Yeah, 오세요, 또 오세요. 보고 싶어요.
어, 근데 미국 가면 다시 한국 돌아오면 십사 일 self quarantine.
마, 맞아요. Yeah, it's like it's like the Hwang Jin-hee uh, po- uh, uh, poem, right?
네.
돌아가 에, 내려가면은 돌아가기 어렵다.
그래서 네.
<laughs> You know that?
그러니까
<laughs>
그때 한국에 계실 때 북한 사람들을 만나보신 적이 있으세요?
음. Um, so I met many some North Koreans who came. Um, 죄송해요. 그 영어로 할게요.
한국말로 조금 해보실까요? <laughs>
<laughs>